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말이 뭐. 야, 우리 인사 정하자. 맨날 맨날 힘들어.
감사합니다.
무슨 말 할지 힘들어. 끼고깔 뭐 이렇게 하든지.
존나 웃긴다.
아.
감사합니다. 존나 웃긴다.
끼고깔 이렇게 하자 차라리.
아, 싫어 싫어 싫어. 그냥 감사합니다가 난 것 같아.
그래?
깔끔하게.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슨 말 할지 모르겠어. 씨.
존나 웃겨. 감사합니다. 존나 웃긴다 진짜.
뭐 사람 많아졌어 근데. 잘 보여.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마이크 켜?
어? 아니.
근데 진짜 이 막 촬영 히마이 끝 딱 내자마자 그냥 해가 뜨는 거야 갑자기.
거짓말처럼. 야, 벗어. 뭘. 아이씨.
야, 보석이 왜 이렇게 더러워졌냐?
약간 메탈 약간 이런 느낌.
마오가 여기로 찔러 넣은 거 아니야? 찔러 넣고 피스.
배두나가 스나이프 TRG로 존나 쏘잖아.
아, TRG야.
TRG라니.
아, 이걸로 하잖아.
아, 활이었나?
활이잖아. TRG야.
<laughs> 서든을 너무 많이 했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들어왔어요.
포장지가?
피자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피자를 준비하고 이렇게 겹쳐. 치즈가 2배.
칼로리도 2배, 살도 2배네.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야. 꼬다리 스웩.
벌써? 괜히 한강에서 <laughs> 개까불었네.
그러니까
괜히 강바람 쐬면서 딱딱하게 굳은 밥 다 뜯어먹었는데 입으로. 행복하다 야.
아무 말도 못하죠?
3일 만에 PPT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 이틀 만에.